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지혜로운 부모는 아이의 말을 끝까지 듣는다. 누구나 하고 싶은 말이 있고 대부분 듣는 것보다는 말을 할 때 쾌감을 느낀다. 부모도 아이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지혜로운 부모는 경청의 가치를 일상에서 알려주기 위해서 아이가 하는 말을 일단 끝까지 듣는다. 이유는 간단하다. 끝까지 차분하게 들어야 어떤 답변을 해야 좋을지 사색하며 가장 좋은 하나를 떠올릴 수 있기 때문이다. 세상에 들을 가치가 없는 말은 없다. 가치가 없다고 느껴진다면 가치를 찾지 못했기 때문이다. 부모가 차분히 아이가 하는 말을 끝까지 듣는 것이 삶의 기본값이 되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생각하고 말하는 아이의 수준까지 높아지게 된다. 부모의 어휘력을 위한 66일 필사노트 김종원. 욱하며 싸우는 엄마 아빠의 모습이 아이를 자꾸만 지치게 만듭니다. 습관적으로 욱해서 소리 지르거나 좋게 시작해도 결국에는 싸움이 되는 엄마 아빠의 화내는 모습을 보며 아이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밖에서는 한없이 다정하지만 정작 집에서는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아무렇게나 대하고 막 말을 하는 모습, 작은 일에도 습관적으로 크게 화를 내고 듣기만 해도 기분 나쁜 말을 하는 모습, 울고 분노하고 소리치고 나오는 대로 말하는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며 아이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1. 엄마 아빠는 기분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네. 2. 힘들 때 의지할 수가 없을 것 같아. 3. 나라는 존재가 싸우는 가장 큰 원인 아닐까? 4. 나도 앞으로 말이 안 통하면 소리를 질러야겠네. 5. 왜 서로에게 가장 아픈 말만 들려주는 걸까? 6. 엄마 아빠 눈에는 내가 보이지 않는 걸까? 7. 빨리 커서 지긋지긋한 집에서 탈출하고 싶다. 8. 아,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지친다. 부부가 싸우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건 싸우지 않는 게 아니라 싸운 뒤에 어떤 말로 서로를 위로하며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래 소개하는 말을 엄마 아빠가 함께 읽고 필사하면 싸운 뒤에 지혜롭게 힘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 따스한 장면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런 글은 왜 나한테만 보이는 거냐? 알고리즘을 미워하지 마시고 우선 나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며 읽어주세요. 1. 말이 아니라 말투가 중요한 것 같아. 앞으로는 차분하게 선물을 준다는 마음으로 이야기하자. 2. 여행지에서 길을 잃으면 오히려 짐작도 못했던 새로운 풍경을 만나잖아. 우리 싸우면서 서로 몰랐던 새로운 풍경을 만난다고 생각하자. 방황하며 결국 길을 찾아가는 거니까. 3. 대화는 지식보다는 마음의 영역이라네. 우리 앞으로는 사랑이 될 수 있는 다정한 말만 들려주자. 4. 당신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사랑받고 있다는 마음이 들어. 든든하게 지켜줘서 고마워. 5. 지치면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더라. 그래서 내가 화를 냈던 것 같아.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서로에게 휴식을 허락하며 살자. 6. 마흔 이후 품격 있는 사람들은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킨다고 하네. 우리 앞으로 품위 있게 살자. 7. 세상 모두가 나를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이라는 한 사람만 나를 이해해 준다면 살아가는데 정말 큰 버팀목이 될 것 같아. 8. 예민한 게 꼭 나쁜 건 아니더라. 그만큼 사랑해서 마음을 많이 쓴 결과니까 앞으로는 내가 좀 더 이해할게. 9. 미안해와 고마워라는 말을 아끼지 말고 자주 들려주며 살자. 좋은 마음은 꼭 전해줘야 느낄 수 있는 거니까. 10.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지키는 일이더라. 힘들어도 꿋꿋하게 나 자신을 챙기며 살자. 11. 기운 빠지는 소리는 최대한 하지 말자. 힘이 될 수 있는 말을 해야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잖아. 12. 살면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부부는 아마 없을 거야. 핵심은 회복에 있는 것 같아. 우리 이불처럼 따뜻한 말을 서로에게 들려주자. 이제 곧 싸움이 시작될 것 같은 차가운 분위기를 아는 아이는 가장 먼저 느낍니다. 싸움을 시작하기 전 엄마 아빠가 어떤 방식으로 서로를 자극하고 비난하는지 가장 가까이에서 오랫동안 지켜본 아이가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요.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는 그 고생과 서로를 향한 분노의 시간이 아이 입장에서는 얼마나 무섭고 피하고 싶을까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싸우는 소리만 들려도 아이들은 무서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잠을 잘 수도 없고 자는 척을 하며 두려움 속에서 가만히 누워있을 뿐이죠. 부모는 싸우고 나서 잠시라도 밖으로 나갈 수 있지만 아이는 아무리 무섭고 싫어도 집을 지키고 있어야 합니다. 갈 수 있는 곳이 없으니까요. 집이 너무 좋아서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두려움을 이겨내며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가 각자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엄마가 엄마 자신을 사랑하고 아빠가 아빠 자신을 사랑해야 아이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며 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좋은 말이 부모에게도 좋고 부모에게 좋은 말이 아이에게도 좋으니 위에 소개한 12개의 말을 함께 필사하며 내면을 단단하고 꿋꿋하게 다져보시길 바랍니다. 너에게 들려주는 꿋꿋한 말, 김종원 작가. 어른의 선택에는
여인의 선택에는 후회가
후회가 없어야 한다.
없어야 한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위험 셋지요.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일력. 내면이 강한 아이로 키우고 싶다면 바깥의 안부를 묻는 것보다.
내면의 안부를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